대한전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우리 대한전선이 이제 다시금 우리 낙폭 보내기 이전에 이만 육천 원대, 이만 칠천 원대 가격까지 말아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아니, 전고점까지 올라왔는데 왜 주가가 바로 뚫어내고 슈팅을 날려보내지 않을까, 다시 전고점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그 흔적을 다 모두 가지고 왔거든요. 이 전고점을 뚫어낼 수밖에 없는, 결국에는 뚫어내고 미친 신고가를 날려보낼 준비를 하고 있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제가 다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세요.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대한전선에 대해서는 신용털기 작업이 계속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신용한도 초과 종목에서 지금 어떻게 이 신용융자 비군까지 내려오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신용한도를 털기 위해 가지고 하는 작업이 정말 장기간의 횡보를 만들어 버리거나 아니면은 급락을 만들어 버려 가지고 반대 매매가 나오게끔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신용매매 동향을 보시게 된다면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막 신용 물량들이 막 갑자기 치고 올라오니까 흔들기로 물량을 털어버리고 또 다시 치고 올라오니까 한 번 더 털어버리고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초록색 선이 지그재그로 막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용 물량의 변수에 대해서 막 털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신용이잖아요. 신용은 반대 매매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십 일 안에 갚아야 되는 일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조금만 올라오면은 세력들이 이제 작업하고 말아 올리려는데 중간에 막 수익 실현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은 매집을 열심히 해가지고 주가를 올렸는데 그 물량들을 받아내기에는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부터 털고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그러면서 결국에 세력들이 방향은 뭘로 잡았다? 상방으로 잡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신용 물량들도 털어가고 이런 모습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명백하게 지금 매집이 미친 듯이 이뤄지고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집이 나옵니다. 한 달 동안의 순매집량도 보시게 된다면은 일억 이천만 주 자체가 지금 매집이 되어 있는데 신용은 털었다. 자, 그럼 뭡니까? 매집 힘이 현물로 엄청나게 강하구나. 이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매집이 외인과 기관의 물량에서 포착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보시면은 지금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거의 지금 최근에 공매도 수량이 거의 늘고 있지 않는 모습 확인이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가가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인데 공매도가가 계속 올라온다 치더라도 현재가보다 낮아요. 그쵸? 그러면 이 공매도 물량들이 매도를 칠 수 있을까요?
얘네는 주가가 빠져야지 수익인데 지금까지 계속 공매도 수량들이 이제 단가를 높여가면서 매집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얘네가 수익권을 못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럼 결국 뭐겠습니까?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삼만 원대 진입 들어가면 지금까지 쌓여 있었던 이 누적 공매도 물량들이 결국에 어떻게 된다? 얘네도 청산을 당하게 된다. 그러면 숏커버링이라고 해가지고 결국에 현물 매수로 들어와 줄 수가 있겠거든요. 왜? 얘는 여기에서 손실이 어마무시하니까. 지금 그걸 만들려고 하는 매매 동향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고, 더군다나 지금 삼 분기에는 실적 시즌이잖아요. 이거는 장세 무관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바로 실적이에요. 근데 삼 분기 실적 발표일이 중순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임박인데 잠정 실적 공시가 나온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매출이 보시게 된다면은 팔천오백오십억 원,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오억 원, 누계 매출이 이조가 넘습니다. 여러분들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는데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증감률 자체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전 분기 대비해서는 감소를 했거든요. 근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계절적인 요인이라던가 사업 특성에 따른 분기별 변동이 생겼다라는 건데, 삼 분기가 보통의 이 건설이라던가 뭐 인프라 프로젝트 진행 속도, 해외 매출에 대한 반영 시점에 따라서 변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서 여기에 대한 부분 우려를 여러분들이 덜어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더군다나 이 분기에 대규모 프로젝트의 매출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요. 전선주에. 그래서 삼 분기가 전 분기보다 줄었다라고 치더라도 전년 삼 분기랑 비교를 했을 때 같은 요건으로 놓고 봤을 때는 글로벌 시장에 대한 매출이 확대가 됐구나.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구나. 해저 케이블 매출도 본격화가 되고 있구나. 요거를 봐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증감률 자체에 여기 마이너스 부분을 악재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히려 본 실적 발표에 이 낙폭을 줄이거나 증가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은 어닝 서프라이즈로 시세가 터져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 분기 말의 기준 수주 잔고도 삼 조가 넘어가서 사상 최고 수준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디로 연결이 되겠습니까? 사 분기에도 이 고마진 프로젝트의 매출이 본격화가 되겠죠. 그럼 외형 성진 그리고 마진 모두 다 성장의 개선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도 연말까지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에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고점 뚫어내게 됐을 때 어 그러면 가격 전략을 어떻게 잡아봐야 되냐, 다시 요 전고점을 봐야 되냐. 전고점이라고 하기에는 이제부터 막 허들이 사만 원대 밴드폭까지 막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막 한 칠십 퍼센트대 열려 있는데 그럼 사이에서 그 중간에 저항선이 없으니까 가격 전략을 잡기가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타점 공유를 정확하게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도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 단순히 기술주로서 차트만 보고 올라온 것은 아니잖아요. 매집이라던가 실적이라던가 업황이라던가 분석들이 많이 들어간 타점으로 잡아야 됐었기 때문에 혼자서 그걸 내가 다 분석해가지고 찾아서 보고 대응하기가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 영상 업데이트 되는 거 잘 챙겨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영상을 챙겨봐 주시는데 전고를 뚫어내게 되잖아요. 그러면 돌파하는 힘에 따라 가지고 상승 양봉이 어마무시하게 터집니다. 자, 시총 오조라서 얘가 급등을 못할 것 같으세요? 아니요. 시가총액이 칠조가 넘는 종목 에이비엘 바이오도 최근에 어떻게 상한가까지 갔잖아요. 충분히 가능해지고 급등의 변수가 많이 생기는 타이밍이 이제 곧 임박을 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내일자는 금요일자여서 휴장일을 앞두고 포지션 향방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에 대해서 똑같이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이 전화번호로 대한전선 앞 두 글자 대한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시세가 빠르게 튀어나올 수 있는 정확한 맥점에서 매수 타점과 향후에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목표 가격을 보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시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그 실시간 현재가 기준으로 알려드리니까요. 참고하실 분들은 대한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답장 받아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수급 변화가 크게 예측이 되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맞물리고 있는데 기술적으로도 자리를 어, 유지를 해준 모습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다 실적 성장성 있죠. 이슈들도 계속 나오고 있죠. 호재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산업 재료랑 함께 차트 분석까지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시장이 이렇게 미친 듯이 하나의 테마를 잡고 올라오다가 가격이 소화되는 구간들이 분명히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갖게 되시냐. 나는 하나만 보고 달려왔는데 자꾸 마음처럼 수익이 계속 올라가질 않더라. 그럼 내가 기존 주식이 올라오기까지만을 주가를 대응한다고 가만히 두기만 하실 건가요? 왜? 매일매일 지금 급등주들 날아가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쭉쭉 날아가는데 이런 장에 어, 내가 기존 종목 올라올 때까지 그냥 놔두면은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시장 전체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최대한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가 부의 전환점인 시장 속에 있잖아요. 이런 거는 급등주이니만큼 당연히 리스크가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소액으로 출발을 해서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크게 가져가는 방법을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동안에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준비를 했거든요. 이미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고 함께 해오신 지 최소 일주일 이상 그리고 몇 개월 동안 보신 분들은 제가 얼마나 이거를 속속들이 미리 급등주를 맥점에서부터 말씀을 드리는지 타율이 얼마나 정확도가 높은지를 알고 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 찍지 않을 때도 주식에 미쳐 있어가지고 계속 이 판도의 흐름들을 미리 포착하기 위해서 계속 검증에 검증을 거듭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매 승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려낸 거예요. 이 검증을 한 방식으로 갈 거라 가지고 요거 관심 있으실 분들 오 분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 구독자님들 어제 에이비엘바이오 상한가에 이어가지고 자, 오늘자에서 지금 또 로킷 헬스케어 상한가 가까운 수익 바로 개장하고 이십오 분 만에 찍어 들어갔죠. 수익 우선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 가지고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돈은 벌고 싶었는데 방법 모르시는 분들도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참여하자마자 다음 날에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매일 오후장 두 시 반에서 세 시 반 사이에 종가 베팅 종목 세 종목을 보내드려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걸 받자마자 같은 비중으로 세 종목을 딱딱딱 담아 놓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개장하고 나서 제가 오전장에 수급 쏠릴 만한 종목들로 잡아드리기 때문에 오전장 안에 매도를 하시면 돼요. 나는 오전장 안에 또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세를 오전장 동안만 보셨다가 최고가 매도를 자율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고, 아니 나는 요 시간에 매수 정도는 담아줄 수가 있는데 다음날 오전장 대응을 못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개장 전에 오 퍼센트씩 각각 수익의 매도를 딱 걸어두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체크가 돼가지고 각 오 퍼센트씩 하루 십오 퍼센트 복리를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고요. 지금까지 십일월 동안의 승률을 계산해보니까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되더라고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제가 미리 시월 달에 매매일지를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단타 매매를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십팔 거래일 모두 다 하루에 각 오 퍼센트씩 십오 퍼센트 달성 성공이 나왔거든요. 시월에 뭐 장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십일월에도 지금까지 우리 개장에서 거래일마다 각 오 퍼센트씩 구십구 퍼센트 성공 타율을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유튜브 추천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찍자마자 날아간다, 기가 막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위에 쭉 올려보시면서 진짜 승률이 그 정도 나오는지 검증 한번 해보시고요. 자, 어떻게 이렇게 안정성을 높여내면서도 수익을 확실하게 먹을 수 있냐. 왜냐면은 우리 주식시장의 매매 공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알면은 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승률 높은 단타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종가에는 주가가 변동성이 거의 없죠. 그래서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다라는 거고요. 제대로 지지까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시가 베팅보다 높아요. 매도도 자율 매도가 어렵지 않을까 하실 수가 있는데 보세요. 장초에 어떻게 튀나. 주식시장은 시세가 이렇게 장초에 가장 급등하고 수급이 몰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 계좌에 아침에 그냥 수익이 찍혀 있으면은 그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라서 가볍게 아침부터 수익 찍어놓고 장 출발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일 여러분들이 이거를 시가 베팅으로 잡으려고 한다면은 이미 시가에 급등해 있어가지고 따라잡기도 힘들고요. 여차 잘못해서 타이밍 놓쳐버리면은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단타 스킬 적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괜히 고점에서 물려버릴 수가 있어요. 마음만 조급해지고요. 이 마음이 한번 조급해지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이 물립니다. 그걸 막아주는 게 종가 베팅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만일 이십, 삼십 대 나이가 어리면은요, 그냥 묵직한 거 하나만 들고 가도 됩니다. 왜? 앞으로 백 세 시대까지 시간이 많으니까요. 근데 지금 나이가 사십 대 이상이면은 많은 돈을 투입하기가 힘들어요. 나갈 데가 많거든요. 근데 오십 대 이상이면은요, 이제 여유가 있어도 앞으로 굴릴 시간이 많이 없어요. 어떻게 이십, 삼십 대로 내 시간을 돌려낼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노후 준비 다 못했다고 조급해져서 너무 high risk high return인 매매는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때는 인컴이 줄어가지고 내 자산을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리스크를 줄여서 하루 오 퍼센트 잡고 집중해서 단기 복리로 불려내야 됩니다. 분명한 건 시작한 사람과 시작조차 안 한 사람과의 격차는 분명히 발생하고요. 그게 시간이 갈수록 그 격차는 더 커질 겁니다. 이 동시호가에 매물이 쌓여서 개장하자마자 그 수급이 빵 하고 터지는 이 주식시장의 원리만 알면 쉬워요. 제가 뭐 당장 수익 내세라고 말씀드리지 않아요. 우선 입장을 하셔서 오늘은 어떤 종목이 올라오나 한 일주일 정도만 지켜보셔도 시가부터 이 급등하는 종목을 꼽아내는 이 안목과 시장 트렌드를 체감하실 수가 있을 건데 그때 딱 감이 옵니다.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 소액으로 하루 딱 세 종목 각각 십만 원씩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종가에 사서 다음날 이렇게 장초에 이 매물들이 호가에 많이 쌓여가지고 빵 터뜨리는 이때 여러분들이 팔게 되니까 현금이 바로 바로 다시 계좌에 들어와서 묶여 있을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으로 문자 두 글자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매일 급등주 잡아서 수익 내보자고 급등 두 글자니까요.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단돈 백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형주만 사모으기에 목돈이 묶여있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가볍게 커피 한 잔값, 담배 한 갑 값으로 시작을 했다가 불려서 다음날 한 잔은 수익금으로 사두시고 또 불려낸 시드로는 투자를 하고 요렇게 아침마다 재미 하나 추가해보시라고 알려드려요. 벌써 첫 번째 방은 인원이 다 차서 지금 이제 두 번째 방이거든요. 먼저 입장하시는 분들이 임자입니다. 여러분들은 기회만 알아보시면 돼요. 수익 내는 방법은 저 신인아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제가 또 오늘의 종가 베팅 종목 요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문자 급등 두 글자 남겨주시고 입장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대한전선이 포함되어 있는 섹터죠. 전력망, 케이블 산업에 대한 이 최근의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 전 세계가 에이아이, 인공지능, 전기차, 뭐 미래 첨단 산업 육성에 집중을 하기 시작하면서 노후된 전력 인프라 교체, 미국에서 어마무시한 수요가 있잖아요. 이게 각국 글로벌까지 파생이 되고 있고 신규에 대해서도 인프라 투자가 동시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망치가 어디까지 나와주고 있냐면은요. 십 년 동안 오십 퍼센트씩 증가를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십 년 동안 복리로 보세요. 일에서 오십 퍼센트가 증가해. 그럼 여기에서 또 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이제 칠십오 이런 식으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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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이제 십 년 동안 진행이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일이라고 쳤을 때 백삼십 배 정도가 점핑이 나와줄 수 있는 예측치가 터졌다라는 거거든요. 이 고부가 가치의 기술 중심의 산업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흐름에서도 굉장히 증가가 두드러지게 나타낼 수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삼 분기 실적만 봤지만 앞으로도 실적 성장이라던가 이 외형 성장까지 계속 나와줄 수가 있겠고, 그럼 지금까지 이 대한전선이 현금 배당이 없었어요. 그러면 이걸로 인해 가지고 최초로 연말 특별 배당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이라던가 수급 매집이 연말까지 기대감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에 특별 배당 소식까지 나오면은 지금부터 매집 들어간 세력이 연말까지 비중을 더 키우려고 매수에 박차를 더 가해줄 수가 있고요. 특히 국내에서는 정부가 또 적극적인 지원을 해주기로 했잖아요. 호반그룹이 인수한 이후로 계속해가지고 시장 확대와 외형 성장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남아공까지 확충을 진행 중이고요. 올해 안에 시장 점유율을 기존의 십 퍼센트대에서 이십오 퍼센트대까지 급격하게 확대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전력 전선 쪽 뭘로 들어갑니까? 과거 이제 풍력 쪽, 해상 풍력 쪽에도 투자가 가속화가 되고 있는데 지금 새 정부 들어가지고 이제 신재생 에너지와 그리고 원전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에만 집중을 하고 있지만 빌 게이츠 같은 경우에는 핵융합이라고 그 다음 스텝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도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지금은 신재생이든 원전이든 두 개가 갈리는 것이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계속해가지고 성장을 해야 된다. 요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여러분들 있죠. 기존의 원전이라던가 전력 쪽 이쪽에는 미국에서 강한데요. 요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는 유럽, 중동 요런 쪽으로도 대형 수주가 터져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 편차 폭이 더 줄어들고 안정적으로 실적이 기반이 계속 잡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전선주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가격 뭡니까? 구리 가격. 구리 가격이 지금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최고치를 역대 최고치를 갈아 끼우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 전선 다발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증가를 당연히 다 같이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면은 결국에 미리 확보했던 것 때문에 가지고 이 이익률을 더 높여내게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지금 셧다운 이슈까지 해소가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고, 그러면은 더 인프라 투자 쪽으로 자금이 쏠리게 되고, 그러면 처음에 에스오씨로 따라 올랐다가 나중에 기술주로 넘어가도 기술주 역시도 에이아이 쪽이 로봇이랑 가장 강하기 때문에 얘네 역시도 전선, 전력이 너무나도 필요하니까 이 흐름들은 계속 서로 맞물리면서 주가를 올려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을 하셨습니다. 종목에는 변수가 없다라는 거. 그럼 여러분들께 달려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그 기회를 몇 번 잡아내느냐, 내가 어느 정도의 타이밍을 보는 눈이 있느냐, 어떻게 버텨주느냐, 이거에 따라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을 했을 때 내 계좌에 동그라미가 도대체 몇 개까지 붙느냐, 수익이 얼마나 났냐, 이 싸움이 되는 겁니다. 수익을 내는 경우는 진짜 간단하죠. 누가 가장 저렴한 가격에서 저점 매수를 포착을 했냐, 기회를 미리 알아차렸냐, 그리고 누가 가장 비싸게 고점에서 매도를 했냐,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일직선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영 퍼센트예요. 근데 요렇게 흔들리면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중간에 크게 흔들리는 애도 있고 횡보를 하는 애들도 있고 막 이러면서 올려내는데, 마지막 한 가지의 키포인트는 뭐냐면 요런 식으로 흔들리는 때에서도 나는 종목에 대한 분석으로 인해서 탄탄하게 버텨서 끌고 가서 최종적으로 고점까지 끌고 갈 수가 있느냐. 요렇게 세 가지 포인트를 맞췄을 때 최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거는요, 단기적인 수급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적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실적만 좋은 애들은 계속 실적 성장만으로는 미친 급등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실적 성장은 우상향을 만들어내기는 하는데요, 여기에 미친 듯한 주가 수익률 퍼포먼스가 나오려면은 기대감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시장의 외형 성장에 가장 지금 쏠리고 있는 게 에이아이 시장이기 때문에 기대감과 실적이 동시에 맞물리고 그 수요와 수급들이 여전히 연결이 되고 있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타이밍마다 잘 포착을 해서 요런 눌림목 구간들마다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적금씩으로 담아내게 된다면은 수익 구조가 훨씬 더 쭉쭉쭉 커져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버티기가 왜 중요하냐면 대한전선 여기에서 신용 물량 많이 털렸죠. 왜? 의도적으로 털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털었으면은 이게 시세가 끝이었다면은 주가는 계속 여기서 무너졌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반등을 만들어냈다는 거 뭐예요? 지금에서 지나와서 여기가 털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죠. 제 영상 대한전선 보세요. 여기서도 버텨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거는 바로 시간. 시간은 항상 우리 편입니다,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거 너무 잘했죠. 근데 고점에서 팔고 싶은 마음을 참고 밀려도 더 갈 거를 알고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훨씬 더 큰 수익을 내요. 그 사람들은 기술적인 스킬은 부족할 수 있더라도 시간을 자기 편으로 만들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기에는 좋은 종목, 그래 버티면 더 올라갈 종목을 매수했을 때라는 전제가 붙는데 그 준비가 되어 있는 게 대한전선이라는 겁니다. 지금 주봉의 가격으로 봐도요, 지금 이제 겨우 무릎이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돌파를 만들었으니까 아, 속도는 우리 과거에 작년에 살 때, 뭐 올해 초에 살 때보다는 속도적인 면에서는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구나라고 봐줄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사만 원 가서 사는 것보다는 지금 이만 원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역대급 시세 사이클 안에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러분들이 항상 마음이 조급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급함은 성공 투자의 적이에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종목도 한번 보세요. 자, 지금에 와서 육십만 원까지 찍어냈을 때 아, 내가 요거를 십만 원에 알았는데 요때 살려고 했는데 아, 내가 올라와서 이십만 원에 팔았는데 이런 거 아무 소용 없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돌아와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못해도 오십만 원에라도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부럽죠. 근데 그분들은 지금도 안 팔고 있어요. 이렇게 막 십만 원대 들어오시고 이십만 원대 들어오신 분들은 왜? 누군가는 십만 원에 똑같이 샀다 해도 이십만 원 왔을 때도 아, 기분 좋게 매도를 했다는 거야. 근데 이때는 기분 좋았고 눌림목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어? 잊고 지냈더니 육십만 원이 갔다? 이런 배 아픈 거예요. 근데 이분들은요, 버텨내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어떤 결과가 찍혔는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아직도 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투자입니다. 지금 시장에는요, 인지되지 않은 상승의 초입 구간에서 이제 제대로 뚫어내려고, 왜? 마지막 털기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적인 텀으로는 조금 더 빠르게 사이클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국내 시장 굉장히 불장이잖아요. 이런 불장 기회 함부로 오지 않아요. 사이클 주기가 한 오 년, 십 년 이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또 오 년, 십 년 미루면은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오 년 언제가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격 전략을 그럼 어디까지 내가 끌고 갈 수 있을까? 목표가 정도라도 알면은 버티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아, 요 정도까지니까 나 이거 흔들리더라도 버텨야겠다. 이걸 알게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상담번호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대해서 좋다고 더 업로드 해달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조회수랑 좋아요 수니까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목표 수익까지 끌고 가면서도 모멘텀이라던가 추가 변수가 생기는 것도 계속 체크를 해줘야지만이 끌고 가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계속 이렇게 꼼꼼하게 잡아드리고 분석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선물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시장 전반에 눌림목으로 과열됐다가 지금 어떻게 안정이 되면서 이 흐름 속에서 어디에서 수익이 가장 먼저 크게 터질까를 고민해서 가져온 종목이 있어요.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요 승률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스윙 종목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거든요. 그래서 요거 꼭 집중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글로벌 대장 섹터로 급부상하고 랠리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유일한 섹터죠. physical 에이아이, 이 핵심 기술을 가지고 십일월부터 올해 안에 팔백 퍼센트 이상 초급등할 로봇팔 대박 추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휴머노이드가 핵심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로봇손에 대한 수혜주들이 천 퍼센트대 폭등 랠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구글과 엔비디아, 삼성전자의 삼각 수혜를 모두 받아내고 국내 기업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편입 예정인 이 회사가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 꼭 챙겨가시라고 가져왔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 그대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엮였다라고 한다면은 상한가 따상은 물론이고 대장주가 기본 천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는데요. 이 엔비디아와 삼성이 이천이십오 년 협력의 결실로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발표가 있었죠. 삼성전자는 이 에이아이와 로봇을 차세대 먹거리로 확실하게 선언을 했고요. 지금 이 회사랑 함께 반도체 공정 로봇부터 시작해서 물류, 의료 자동화 로봇, 그리고 인간형 로봇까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삼성의 손을 잡고 같이 개발 중이기 때문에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손과 팔 역할을 맡아줄 핵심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꾸준히 이 기술을 개발해온 기업인데 시장에서 아직 크게 부각받지 않고 있다가 외국계 브이아이피 창구에서 아름아름 싹쓸이 매집으로 유통 물량의 절반가량을 쓸어가고 있는데요. 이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 납품 실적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고요. 심지어 미국향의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이 이미 다 깔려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physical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순간부터 시장이 가장 먼저 찾는 로봇 팔 기업이 될 건데요.
때문에 삼성 로봇 자회사로 지분 확대 및 편입 가능성이 점점 부각받을 텐데, 그래서 내가 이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나 클로봇 요런 로봇 대장주를 놓쳤다 또는 만족할 만한 수익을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셔야겠죠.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종목을 어떤 종목을 선정하느냐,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의 적재적소의 타이밍이 언제냐, 이 두 가지인데요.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놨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 타이밍은 장중 모니터링을 통해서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보시는 방법, 자, 위에 전화번호, 아래 전화번호 띄어져 있습니다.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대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받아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